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안녕하세요, 김로티비인데 오늘은 네, 이거 아시는 분이 많을 것 같긴 한데 진짜 이거 녹화 찍으려고 하지도 않았는데 녹화 찍게 됐고요. 어 잠시만, 야 코코넛 왜 이렇게, 뭐야 이거 코코넛 왜 이렇게 커졌냐? 우와 이거 나 이거 아이 좀 기다리면 또 커지는구나 코코넛이. 일단 저것도 좋거든, 좋거든요. 제가 운이 좋아가지고 이거 코코넛 네 그릇, 세 그릇 그 정도? 용과도 두 그릇 있고요. 뭐야 얘. 아 호박이구나. 깜짝이야. 수집할게요. 잠시만 이거 설정해서 요거 미디어랑 이건 온해도 되겠지. 미디어 사라져있고 이거 망고도 좀 큰데? 오, 야 이거 이십사 점 이팔 그램, 아니 킬로그램이면 이거 나무도 좀 했거든요. 한 번 했어요 이거. 한번 팔아볼까 이거? 오 잠시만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녹화하기 전에 이거 했었거든요. 다 팔면은 와 잠시만 소리가 너무 커. 좀 좋은 거 안 뜨나? 와, 이 좋은 게 이게 아, 저 그리고 그것도 있거든요. 저 고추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고추가 이거 시간 얼마나 지났냐? 뭐야 다 됐네? 오픈해볼까? 간다. 어? 뭐지 이게? 아, 이거 아닌데? 뭐가 들어온 걸까요? 뭐가 들어온 거지? 이게? 야, 이거 뭔데? 그래서 뭐냐고? 뭔데 뭐가 들어온 거야? 들어오긴 한 거임? 없는디요? 없잖아. 아 여기 있네. 오, 이게 뭔 무슨 기능인지 나 모르겠는데? 일단은 모르겠어. 여기 황금 용과 자랐다고. 아 그리고 이거 이것도 자랐을 텐데. 이거 어 이거 그거 달려있네. 티 머시기. 아 이거 잘못 보신 겁니다. 야 이거 이거 주면은 되겠지? 아 이거 잘못 눌렀고. 어, 뭐야? 뭐야 일 포인트밖에 안 줘? 잠시만. 나 뭔가를 잘못 눌렀는데? 와, 와 좋은 거 날려먹은 거 같지 왜? 근데 이거 뭐지? 잠시만 설명 좀 읽어. 이거 어떻게 사보로.
잠시만, 이거 내놔. 어. 주세요. 어, 됐다. 어, 설명이, 설명 어차피 못 읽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이거 좋은 거 같으니까 놔두도록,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농, 농밭에다가 이러면 안 될 것 같거든요. 아, 그리고 그거 있잖아. 기어샵에. 그거, 뭐야, 뭐야, 망고나무 뭐야, 이거. 야, 근데 이렇게 크게 자란다고? 야, 왕두콩 부럽다. <coughs> 야, 이거 뭐야? 뭐냐? 내 거랑 너무 차이 나는데? 저, 아, 맞다. 말하려던 거 말할게요. 저, 그리고, 고추도 있거든요? 아, 맞, 말했다, 말했다, 맞다. 까먹었다. 어, 물 뿌리기 두 개. 좋고. 근데 나 그거 기업샵 말고, 아, 기업샵 말고, 요거 합치는 거 있잖아요, 이거. 요거 스프링클러 모아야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여기 있다. 이 스프링클러 모으는 거, 이거. 아, 없고. 아, 들어가게 해줘! 아래 잠자리채가 필요하네? 용과 망고. 이거는 쉽겠다, 이거. 코코넛이랑 망고랑 용과 다 있거든요? 좋은 거 안 떴니? 고추나무 하나만, 아니면 버섯이라도, 아니면 포도. 아, 운이 없네요. 어딨냐. 망고 요거 하나 망고 있죠? 그 다음에, 아, 이거 잘못. <laughs> 자, 이거 왜 있냐면은, 어이씨, 좀 비교되는데, 이거. 근데 이거 돈이 별로 안 되더라고요. 보니까. 돈을 보니, 어, 안 돼, 안 돼! 어, 어, 굿바이. 이거 돈이 얼마 안 되는데 이거 누가 줬거든요. 아, 그리고 선인장도 있습니다. 선인장 옆에 고추도 있고요. 아, 고추가 보니까 좋은 데, 뭐, 뭐야. 야, 여기도 그거 있네? 이거, 어, 비 온다. 나이스. 이거. 우와, 육이나 줘, 고추. 아, 그래, 용과를 날렸네. 그냥 골드 이거. 그건 뭔데, 이거. 야, 아직도 안 된다고? 내가 나갔다 들어왔는데? 어, 씨앗 고마워. 필요 없지만, 일단은, 자라나라. 요거, 이제 망고도 하나 팔자.
오케이, 팔천 원. 아니, 저거 너무 눈에 띄는데? 좀 큰 거 없어요? 큰 거 주세요. 아니, 또 돌연변이는 왜 이렇게 안 붙냐? 어, 아야, 근데 좀 저거 큰 거 좀 가지고 싶다. 천천히 올라가다가 빠르게 올라가기. 이렇게 점프, 점프. 저거 이렇게 올라가야 되겠다. 대나무가 필요 없는 이유. 내가 자리를 이동시켜서 나뭇잎이, 나뭇잎이 가리지 않고 그냥 올라가짐.
일단 지난 이게 그거랑 안 가자.
아이, 아, 왜 이렇게 안 올라가죠?
그거 이거 안 좋다 달려.
그로어 가든 고수는 이거 좋은 거 뭔지 좀 알려주세요. 아, 이거, 야, 코코넛 이거 떴다.
어, 그딴식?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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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럼 니 얘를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바로, 한 십은 줘라, 제발. 아우, 괜찮아. 오 정도면은 뭐, 괜찮죠?
네가 잘못한 거는 네가 원인이 아니야.
야, 이, 어, 왜 이렇게 많지?
그건 네가 잘못했다는 안 해?
이거 뭐야? 어, 야, 이것도 떴다.
야, 야, 저거 내 새 옷이다 빤 거다.
이것도 떴고, 이건 뭐지? 와, 얼음, 얼음도 있어, 얼음.
이게
웨트. 필요 없는 게 좀 있긴 해요. 일단은 즐겨찾기를
빨리빨리 풀어야지.
해주,
너 옷을 많이 팔던데.
이거랑, 이거, 그 다음에 또 얼어붙은, 이게 얼어붙은이죠? 어. 이거는 빼고, 이거는 빼고 다 팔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이것도 좋다. 오케이, 다 팔아주고요.
이 사람은 왜 이렇게 빡이냐?
안 내려오나? 인벤토리 좀. 이거를 정리 좀. 너무 답답해. 으쌰. 가줍시다. 아, 아니, 너무 눈에 띄어 저거 뭐냐고. 자, 일단은 이거 먼저. 그러니까 오를 주는 거죠? 오 주세요, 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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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줬어? 빨리 내놔. 뭐야, 이거. 왜 안 돼? 왜 안 되지? 아, 이건 내 거고. 예? 왜 안 돼? 나 영어 몰라. 빨리. 왜 안 되는디? 팔아라, 이거야? 아니, 뭔데? 있잖아.
어이, 뭐가 필요한 거야? 모르겠는걸? 요거가 십이 초 뒤에. 아니, 근데 대나무 좀 떠주면 안 되냐? 대나무라도 떠줘라. 아니면은 용과. 어, bamboo! 대나무다! 대나무 바로 떠줬네, 말하자마자. 네, 감사하고요. 대나무를 많이 심어볼게요. 일단 호박에 bamboo. 이거, 이거. 심을 자리가 없는데? 이거 그러면은, 아, 이 스프링클러 쓰기 아깝다. 아, 이거구나. 많이 자라. 자라라고. 오케이. 여기서 bamboo를 여기다가 심어주자. 어, 왜 이렇게 빨리 자라, 얘네들. 호박 좀 크, 큰데? 왜 이렇게 안 자라? 버그야? 야, 공룡아 좀 비켜봐라. 어, 씨앗을 다 썼구나. 오케이. 팔아주고. 이게 안 팔리면은, 잠시만, 이거 돈 얼마야? 야, 쓸모없는데요? 삼천 원밖에 안 하네? 이거는 좀, 아, 이거, 이거는 즐겨찾기 하고 계속 보고 싶으니까. 뭐야, 저 사람도 있어. 야, 크기 똑같음. 어, 뭐, 왔네? 대나무, 에이, 스프링클러 하나밖에 안 남아서, 근데. 야, 이거 뭐냐? 가까이서 볼 수 있다고? 용과, 어, 금용과다. 야, 이거는 비싸겠지, 그래도. 제발. 와! 십일만 원 한다. 오케이, 좋고요. 십일만 원이면은 괜찮다. 오케이, 감사하고요. 네. 돈이 많아. 인벤토리 싹 다 비워주고. 이게 뭐냐? 아, 스프링클러.
물 뿌리게 네 번 남았고. 대나무 이거 좀 돌연변이 좀 붙었으면 좋겠는데. 아, 고추 좀 딸까? 어, 뭐야, 씨앗, 씨앗 나왔고요. 나는 라이벌이라는 게임 자체가 좀 안 좋은 게임 같아. 아니, 근데 라이벌이 좀 재밌긴 한데 너무 평온해, 요거는. 어, 야, 이거 좋다, 선인장. 야, 인벤토리 이거를 가져다 주자. 야, 이거 가져가. 오케이, 오. 이 선인장은 또 왜 되냐? 잠시만, 다시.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아니, 캐롯은 왜 있지? 나? 나 언제 먹었대? 아, 다 팔았었나, 내가? 아, 다 팔았구나. 아니, 치. 소리 좋다, 되는 소리. 오케이, 호박. 호박, 야, 큰데? 팔 킬로그램? 그래? 야, 호박은 안 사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저 생각에는. 호박은 필요 없고, 대나무들 이거 돌연변이 붙으면은 합시다. 야, 이거 <laughs> 맞아, 이거? 오, 시원하다. 야, 황금사과 왜 이렇게 안 붙어있지? 어디 보자. 하나, 둘, 셋, 넷. 이건 뭐야? 선? 골드. 어, 야, 얼어붙은 사과도 있네. 어, 바로 가지고. 어, 수선화, 호박. 호박도 그래도 돈은 되니까. 호박이 몇 원 하지? 아이, 아, 선인장 한 번만 떠줘라. 나 선인장 엄청 없단 말이야. 아, 나 그, 선인장 많구나? 선인장 몇 개나 심었냐, 나? 모르겠는데? 야, 원래 사과가 한 사백 원 하는데요? 이러면은 한 천 배는데, 천, 천 배 아니구나. 어, 하나 붙었다. 뭔데? 대나무? 오케이. 떴어. 하나 가져가. 맞아, 이거? 아닌데? 오케이. 떴어. 가져가서, 어, 이, 이.
어, 사 포인트? 왜 나한테는 안 와줌? 어, 왔다. 망고! 야, 망고는 진짜 좋을 것 같은데? 망고! 망고 몇 포인트임? 몇 포인트예요? 와, 오 포인트! 오케이. 오 포인트 안 좋고요. 아, 용과도 다 팔았는데? 이거? 좀 뜨는 게 없는데. 이거 코코넛이나 수확하고 있어야 되겠다. 어, 뭐 왔다. 어디 있어? 어? 어? 어디지? 어, 뭐야, 코코넛이야? 잠시만, 코코넛에 붙었다고요? 코코넛 몇 포인트 하지? 왜 트가 붙어? 그냥 코코넛. 어, 어, 에이, 떨어짐. 어, 어디야, 어디야? 저기야? 이건 좀 가운데 붙었구나. 요렇게, 요렇, 여기로 가자. 잠시만, 저거 뭔가 좀 빨간색이 붙었는데? 코코넛 왜 이렇게 안 뜨지? 어어. 오케이. 안 돼! 바로 앞에 있었는데. 이러면은, 야, 이거 찾기 어려운데? 아, 아, 잠시만. 피지컬. 어딨지? 못 봤는데요? 어딨어? 왜 틈만 붙어있어, 왜? 어딨어? 또 돼. 아, 왜 이렇게 코코넛. 오케이, 저기라는 걸 외웠어. 요거야. 요거, 요거. 요거야. 오케이. 나이스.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인벤토리에 있나? 아니. 팔아치겠죠. 버그는 아니지? 야, 야, 빨리 먹, 먹어, 먹어, 먹어. 오케이, 오 포인트. 뭔데? 또 어디가? 대나무? 오케이, 대나무. 여기 대나무. 오케이, 사 포인트. 망고. 야, 망고 좀 크게 자랐으면 좋겠는데.
아, 이거, 어, 입에나 있는 거, 어, 어딨어? 저기요? 어디요? 아, 사과? 이거네. 이렇게. 응. 이게 수확된 게 아닌데? 수확된 건가? 잠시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수확됐다, 수확됐다. 야, 이거 사 포인트일걸? 이거 한 다음에 바로 가지고 어디야? 내게 아닌데? 어디 있나? 어딘데? 어디 붙었어? 코코넛에 붙었네? 저거. 저기, 저기, 저기. 어이, 저기, 저기. 아, 여기가 아니네? 뭐지? 어디 갔어, 내 코코넛. 이것도 중요해요. 이것도 무척 중요. 뭐가 지나갔어. 버섯 파티다! 버섯 파티! 야, 버섯 뭔데, 이거? 잠시 버섯이 뜬다고? 버섯 파티가 뜬다고요? 야, 버섯 파티가 떴어? 야, 버섯이 이십 개나 떠요? 원래? 야, 이건 좀 신기한데? 버섯이 이십 개나 뜬다고? 어, 대나무를 좀 빼야 되나? 사과다. 오케이, 사과. 어디 있냐? 여기 달렸, 오케이, 오케이, 여기. 오케이, 사 포인트. 야, 버섯 너무 무지 기쁜데? 야, 버섯 아래 고추가 있거든. 어, 일 퍼센트 남았다. 어, 어디 가나요? 내 거는? 어, 저기 있다. 여기야. 찾기도 쉽게 해줬어. 이거 아닌데? 이건데? 이거. 에, 버섯 떴으니까 이거 좀 많이 심어야 되겠구만. 아, 뭐야. 아, 뭐야, 뭐야. 자, 마지막 사과. 안 자라니? 나무? 어, 자란다! 나무 자란다, 나무! 나무! 어, 뭐야. 눈도 쌓였네? 뭐지? 나뭇잎인가? 이거 다 모으면 뭐 나무 줘요? 이 나무 주나 본데? 구십 개나 필요해? 그렇게나 많이? 당근에 그런 게 나올 수도 있잖아. 어, 뭐야. 이 박스 줬네? 일단 여기다가 놔둬보겠습니다. 탁? 어, 뭐야. 어디 갔어? 내 박스 어디 갔어? 뭐야, 어디 붙었어?
찾기 힘든데요? 어디 붙었어? 못 봤습니다. 어, 아, 여기 붙었네. 여기. 이건 뭐냐? 알 같은 거 있으면 좋겠는데? 근데 버섯은 어디다 심냐? 아, 잠시만, 버섯이 뭐, 머쉬룸? 머쉬룸. 오케이, 머쉬룸이 마인크래프트에 있는 그 개 맞죠? 네. 아, 머쉬룸. 뭐가 떴어? 야, 여기 뭐 붙어, 붙은 것 같은데? 어, 버블, 버블. 요거. 어, 아! 나의 첫 번째 버블, 버블, 버블이었당. 어, 또 온다. 빠르게. 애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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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플. 오케이, 오케이. 빠르게. 어딨어? 코코넛? 좀 큰데, 저거? 큰 코코넛? 어떤 코코넛일까? 과연 어떤 코코넛이 승자일지. 어, 방금 봤어? 어, 방금 맞는데? 그건데? 내가 잘못 본 건가? 아닌디요? 어? 하! 됐다. 먹었다! 뭐야, 두 개나 떴어. 두 개. 아이, 잠시만, 하나 더 뜨면. 오케이. 두 개가 이게 몇 포인트지? 하나에? 오케이, 오 포인트면은 십 포인트 벌었죠? 어, 깜짝이야. 내 얼굴이 너무 못생겨서 놀랐네. 내 캐릭터 얼굴이 너무 못생겨서 놀랐고요. 이 망고는 언제 자라지? 이거 그건데. 버섯을 좀 신중하게 심어야 돼. 아, 여기 고추밖에 없으니까 여기다 심을시다. 아, 또 코코넛 붙었네. 포기하죠? 아니, 나 저거 귀찮아. <laughs> 좀 붙어서. 버섯은 그냥 일회용이어서 많이 있는 것 같아. 일단은 오, 바로 자랐다. 오, 뭐야, 색깔이 다양하네? 떨어뜨려 놔야 되는 거 아니야? 버섯은 좀 떨어뜨려 놔야 되는 건가 봐요. 야, 버섯이 이게 떴는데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버섯은? 머쉬룸. 머쉬룸 파티? 어, 뭐야. 잠시만, 금방 가요.
그냥 간다. 못 떴어. 아, 대나무는 또 안 떴고.
좋아요.
좋은 게 또 안 떴네? 잠시만, 이거 버섯으로 이제 버섯만 먹어보고 끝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왜 안, 안 심어지지? 어, 에? 뭐 먹었는데? 어, 제발 심어주세요. 어, 심었다. 여기다, 진짜. 어, 뭐야? 와, 버섯이다! 버섯 한번 팔아볼까요? 이거 얼마나 좋은 걸까? 이 하나만 팔아보자. 야! 이십사만 원? 나쁘지 않네요. 오케이. 이십사만 육천 원. 버섯이 이게 안 심어져가지고. 아니, 버섯밭인데 이거 고추밭이 아니라? 이거 하나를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아니, 이거 말고. 탑. 고추! 오케이, 오케이. 에? 고추! 고추를 여기다 놔둡시다. 오케이, 고추. 버섯. 버섯이 일회용인 건 좀 아쉽다. 이거 다 자라지 않았냐? 우와, 버섯이 좀 크네. 버섯이 이렇게 크다고? 요거. 여기! 뭔데? 에이, 깜짝이야. 야, 머쉬룸! 멋지네요. 머쉬룸 이거. 여기다가 하나 심어줍시다. 네, 오늘 녹화 마무리. 그로우 가든. 잠시만, 이거 그거다. 버섯을 들고. 오케이. 오케이. 버섯입니다. 버섯, 버섯.